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어, 내가 이 일이 정말 나 아, 좀 별론 것 같아. 아, 그리고 나하고 진로하고 별로 안 맞아. 어, 이런 고민들이 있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이거에 대한 생각을 제가 오늘 솔직하게 좀 말씀드려볼 테니까 어, 이런 고민을 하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랬어요. 제가 좋아하는 게 사실 정확하게 뭔지 몰랐고요. 제가 어떤 것을 해야지 제가 원하는 사람이 되는 건지도 잘 몰랐어요. 그냥 어쩌다 보니까 무언가를 하고 있게 된 거고요. 또 어쩌다 보니까 또 그 길로 가서 계속 움직이고 있는 저를 발견한 거예요. 사람이 살면서 어, 환경의 영향을 저는 굉장히 많이 받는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 환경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또 선택할 수 없는 환경도 있어요. 뭐 이를테면 뭐 우리가 부모님한테 태어난 거는 우리한테 어떠한 선택권이 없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뭐 금수저, 흙수저라는 말도 생겼고요. 어, 부모님은 왜 이렇게 가난하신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어, 안 했다면 뭐 거짓말일 수도 있어요. 물론 안 해본 사람들도 많이 있겠지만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왜 우리 집 왜 이렇게 못 살지? 아, 왜 남들은 다 저렇게 해주는데 왜 못하지? 물론 그런 생각을 아주 잠깐 해본 적은 있거든요. 근데 음, 어렸을 때 너무나 많은 것들을 부모님한테 받았기 때문에 사실 이런 생각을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안 했어요. 그냥 어려서부터 어, 아, 내가 이, 이거를 뭔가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내가 여기서 뭔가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어떻게든 이것들을 뭔가 하나씩 해야 된다는 생각을 무조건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삶을 사는데 뭐 타인한테 영향을 끼친다고 하기보다 내 스스로한테 굉장히 어, 좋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진로 같은 경우에도 내가 뭔가 재능이 있어요. 근데 재능이 있었는데 부모님이 뭐 여력이 안 돼서 그걸 못 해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갖고 부모님 탓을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은 그거를 빨리 털고 일어나서 뭐 다른 걸로 또 본인의 재능을 찾는 경우도 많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듯 어떠한 환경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고 무조건 나쁘고는 없는 것 같고요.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 그 환경에서 내가 어떻게 해석하고 무언가를 얻어내느냐, 그게 진짜 저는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좋은 대학교로 가야 된다고 하는 게 대한민국에서 학벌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도 결국 좋은 직장을 갖기 위해서잖아요. 결국 처음 보면 생존을 조금 더 오래 하고 조금 더 퀄리티 있는 생존을 하기 위한 방법의 첫 시작이 우리나라에서는 대학교이기 때문에 지금 그렇다고요. 그런데 언제까지 이러한 현상들이 지속될까요? 저는 그런 시대는 이제 조금씩 사라지고 있다고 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가 생존 취업에 관련돼서 이야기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우리가 기존에 갖고 있던 생각과 고정관념들을 빨리빨리 버리는 순간 우리들의 미래는 더 밝아질 수 있다는 거. 무작정 긍정적인 이야기를 전해주고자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실이 그렇다는 거예요. 지방대 학점이 좋지 않은 친구가 자영업을 하면서 본인의 사업을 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버는 사례도 있고요. 온라인을 통해서 본인만의 재능을 많이 뽐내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나이와 뭐 성별을 떠나서요. 지금 우리가 오래 생존하고 또 내가 원하는 삶의 방식대로 생존하기 위해서는 내가 정말 좋아하고 잘하는 거를 찾는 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왜? 시대가 너무나 빨리 변하잖아요. 그럼 그 변화의 흐름 속에서 빨리빨리 트렌드를 찾고 거기에 있어서 내가 좋아하고 내가 갖고 있는 역량과 강점을 연결시키는 사람들이 훨씬 더 앞으로 살아가는데 좋다고 봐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외부적 환경 탓을 하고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 나 뭐 경영학과를 졸업했어, 나 뭐 수학과를 졸업했어, 그래서 나는 여기 회사 여기 직무만 가야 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면요, 그거 생각하지 말라고요. 왜냐면 인생 살면서 지금 대한민국에서 직장을 다니는 분들이 경영학과를 나왔다고 해서 모든 회사의 직무와 산업의 포지션이 경영에 관련된 걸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대학교에서 배운 거, 고등학교에서 배운 거, 그거는요, 중요한 하나의 일련의 조건들이지 그대로 인생을 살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대부분 우리는 서류에 작성된 그대로 살려고 하고 있어요. 경영학과, 인서울 사 년제, 그럼 나는 대기업의 경영기획 총무 아니면 무슨 영업팀. 그러면 나는 그냥 계속 그렇게 사는 거예요. 물론 이 삶이 나쁘지는 않지만 여러분, 인생이 우리 변해야 되잖아요. 우리 생존해야 되잖아요. 그 생존을 지금껏 여러, 여러분들이 생각한 그 퍼즐만의 생존이 아니라 좀 더 다른 방식으로, 새로운 방식으로 지금 충분히 할 수 있다고요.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유튜브 영상 요즘 몇 개만 보더라도 얼마나 가능성들이 많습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채널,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분을 따라서요, 그들의 발자취를 하나씩 따라가 보면서 많은 경험 요소를 쌓다 보면요, 지금 갖고 있는 편견을 좀 날릴 수 있다고 봐요. 그게 우리가 오래 생존하고 여러분들이 평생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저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의 결론은 오래 그리고 끝까지 생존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건 지금 여러분의 생각을 조금만 바꾸는 거다.